자, 이재명 정부가 헌법 존중 어, 정부혁신 티에프라는 것을 출범을 시켰습니다. 저는 이걸 내란몰이 공직 파괴 티에프라고 부르겠습니다. 예, 최고위원 신동욱입니다. 아, 신상진 어, 성남시장 노고가 많으십니다. 저희도 끝까지 함께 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그리고 어, 지금 이 시간 어, 이천이십육 수능시험을 보고 있는 수험생 그리고 어, 학부모 여러분들께 정말 응원의 박수를 보냅니다. 그리고 어, 어, 저희 국민의힘은 어, 우리 대한민국이 권력자 일 인의 세상이 아니라 어, 더 공정하고 정의로운 어, 세상에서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이 어, 꿈을 펼쳐나갈 수 있는 그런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겠다는 말씀도 동시에 드립니다. 자, 이재명 정부가 헌법 존중 어, 정부혁신 티에프라는 것을 출범을 시켰습니다. 저는 이걸 내란몰이 공직 파괴 티에프라고 부르겠습니다. 표면상으로는 헌법 가치를 운운하고 있습니다만 실상은 어, 계엄 육 개월 전부터 십, 그 이후 사 개월까지 십 개월간 어, 비상계엄을 모의하거나 정당화하거나 은폐하거나 한 행위를 조사한다면서 공무원들의 피씨는 물론이고 개인 휴대전화까지 다 뒤지겠다는 겁니다. 이게 과연, 어, 나라가 맞습니까? 이게 과연 민주주의 국가가 맞습니까? 과거 중국의 문화대혁명에서나 볼 수 있는 이런 공직 숙청 작전, 도대체 어떤 생각으로 하고 있는지 정말 분노를 금할 수가 없습니다. 이것은 정치보복과 내로남불로 실패한 문재인 정부의 적폐청산 시즌 투, 그리고 실패한 적폐청산을 그대로 반복하겠다는 아둔한 짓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특히 지금 내란 재판이 진행 중입니다. 그리고 특검 수사도 별 성과가 없습니다. 그런데 왜 정부가 이렇게 나서서 마치 모든 공직자를 범죄자 다루듯이 하겠다는 것인지, 이게 법률 위반은 아닌지 헌법 위반이 저는 분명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법부에서 내란 여부가 판명나지도 않았는데 무슨 근거로 내란에 기여했는지를 판단하고 정부의 인사에까지 관여하겠다는 것인지 그 발상 자체가 놀랍습니다. 그리고 그 자료를 수집해서 내란에 기여를 했거나 또는 공모를 했거나 이런 판단은 대체 누가 하겠다는 것입니까? 이 조직 자체가 김민석 총리의 어, 티에프에 포함이 돼 있는데 이 티에프를 가동시키려면 그날 밤 표결에 참여하지 않은 김민석 총리부터 먼저 조사를 받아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 정부 정, 이재명 정부의 논리대로라면 어, 김민석 총리부터 먼저 조사를 받고 그 다음에 티에프를 출범시킬 것을 촉구합니다. 어, 지금 십이 삼 계엄 사태 이후에 사실상 일 년째 대한민국을 통치하고 있는 이재명 대통령이 아직도 이런 방식으로 내란 타령을, 내란 타령, 내란 몰이를 하고 있는 것 자체가 우스운 일입니다. 지금 국민들은 물가 걱정, 환율 걱정, 그리고 부동산 문제, 일자리 걱정 때문에 밤잠을 못 이루고 있는데 도대체 이재명 정부는 언제까지 내란 타령만 할 것입니까? 공직자가 무슨 시정 잡배도 아니고 공직자의 휴대전화를 뒤지고 사생활을 틀어서 그 약점을 쥐고 충성맹세 받고 그야말로 공직자 사회를 손아귀에 넣겠다는 이런 억지 발상에 정말 국민들이 어떻게 생각하실지, 지금 이미 공직사회가 들끓고 있고 공직 공무원들이 일손을 놓았다는 보도도 잇따르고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헌법 정신을 말하기 전에 스스로 헌법에 따라서 통치를 하기 바랍니다. 국민으로부터 위임받은 권력을 마치 자신의 개인 사유물처럼 생각하고 쓴다면 그 끝은 반드시 법의 심판대에 오르게 될 것입니다. 국민의힘은 이런 이정, 이재명 정부의 공직사회 마녀 사냥을 결코 좌시하지 않을 것이고 이 독재 권력, 국민 위에 서려는 오만함을 반드시 막아내겠습니다. 예, 이상입니다.